전개해도 되거든? 너무 오래 걸려. 자, 그래서 이렇게 할 거야. 자, 우리가 배웠던 공식 중에 이런 공식이 있거든? X 플러스 a, x 플러스 b, x 플러스 c. 자, 얘는 공식이 x 세제곱 다 더해서 x제곱 둘씩 곱해서 x 다 곱해서 abc 이런 공식이 있거든? 자, 이걸 이용해서 잘 보세요. 이만큼이랑 이만큼이 똑같죠? 요 c만 넘겨. 얘를 2-c로 바꿔. 이해돼요? 얘는 이만큼이랑 이만큼이 똑같죠? 넘겨. 2-a로 바꿔. 2-b로 바꿔. 이해돼요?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여기 2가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가 있다고 생각해봐. 돼요? 그럼 공식이 여기가 마이너스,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요. 여기가 다 마이너스면. 이해되나요? 자, 그랬을 때 우리 세 개 더한 거 알고 있죠? 여기다 2를 넣어줘. 그럼 여기가 이만큼이 2야. 자, 이만큼이 마이너스 7이야. 이만큼이 마이너스 2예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여기 똑같이 다 x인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식은 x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? 2가 들어가 있죠? 그래서 여기다가 x 대신에 2를 넣어. 이렇게. 되겠어요? 이해되나요? 그래서 여기다 2를 넣은 거예요, 이렇게. 이해돼요? 자, 그래서 얘는 8, 얘 4니까 2랑 곱하면 마이너스 8, 얘 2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14, 여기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더하면 플러스 2죠? 이렇게 답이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예요. 얘들아, 더 빠른 풀이를 자꾸 찾아야 돼. 알았죠? 이해돼요? 자, 이렇게 풀 겁니다. 돼요?